자, 이번에는 번역을 얼추 다 끝냈으면 이제 검토를 해야 되잖아요. 검수하는 방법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Subtitle Edit에 자체적으로 오류를 찾아내는 기능이 있어요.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렇게 상단에 아이콘을 마련을 해놨으면 이 아이콘을 바로 누르셔도 되고요. 아이콘 세팅이 안 돼 있으면 도구, 일반적인 오류 수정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가 뜰 겁니다. 여기서 이게 한국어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맞는지 확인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맨 처음부터 여기까지 쭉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누락된 따옴표 여기부터 여기까지 체크하시고요. 나머지는 다 비우시면 돼요. 체크 해제하시면 돼요. 그렇게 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런 오류가 있는지 다 찾아본다 이 뜻이에요. 다음을 누르면 오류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나옵니다. 불필요한 공백이 있다. 지금 잘 되길 빌어야죠 라는 문장은 지금 여기 띄어쓰기가 두 번 들어갔어요. 불필요한 공백이죠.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92번 문장은 짝대기 다음에 띄어쓰기가 안 들어가 있어요. 한국어 자막은 두 사람이 말을 할 때 짝대기 쓰고 한 칸 띄고 대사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공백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 칸씩 띄우라 라고 수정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건 샘플로 몇 개밖에 안 나왔는데 여러분 실제로 해보시면 앞에서 한번 볼까요? 뭐 중복된 표시 시간, 이거는 TC가 겹친 게 있는지 보는 거고요. 짧은 표시 시간, 이거는 이제 duration이 너무 짧은 거. 예를 들어서 업체에서 1초에서 7초 사이로 자막을 만들어라 라고 요구를 했는데 내가 0.8초짜리 자막을 만들었으면 여기 오류로 걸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누락된 따옴표 같은 경우는 따옴표가 열고 닫고가 한 번씩 나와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찍혔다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자막이 뭐 세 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오류가 걸러져서 나옵니다. 글자 수 16자 글자 수 넘은 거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쭉 오류들이 나오면요, 쭉 확인을 하시고 다 고쳐야 되는 게 맞다 그러면 수정 적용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싹 고쳐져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저장이 됩니다. 만약에 쭉 이렇게 봤는데 고칠 필요가 없는 거야, 얘가 잘못 잡았어 그러면 그거는 체크를 해제하시면 돼요. 고칠 필요 없는 거는 체크를 해제하시고 나머지만 수정 적용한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요 오류 기능, 요 오류 체크를 꼭 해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실수 같은 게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요 오류 수정을 반드시 한번 돌려보시고 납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많이 힘들어하시는 맞춤법 검사. 맞춤법 검사기도 이제 뭐 돌리실 거 아니에요. 자막을 이제 번역을 다 하고 자막 파일이 생성이 되면, SRT 파일이 생성이 되면 이 SRT 파일을 메모장으로 열 수 있거든요. 메모장으로 열어서 이 텍스트를 전부 복사하세요. 컨트롤 A, 컨트롤 C 해서 전부 복사한 다음에 여러분 컴퓨터에 그 한컴 아래 한글, 아래 한글 깔려 있으시잖아요. 한컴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한글에서 맞춤법 검사를 하시면 편리합니다. 이 제가 알기로 한글 2018 이후 버전부터 아마 그 부산대 맞춤법 검사기가 내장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인터넷으로 부산대 맞춤법 검사기를 쓰셔도 되지만 인터넷은 좀 느리고 뭐 글자 수 한 번에 하시는 거 제한도 있고 가끔 서버가 터지기도 하고 좀 불편한 것 같아서 한글 워드에다가 넣고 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다 넣으시고 한글 단축키는 F8이에요. F8을 딱 누르면 맞춤법 검사 창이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나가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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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계속 맞춤법 검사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틀렸다고 확인된 게 있으면 Subtitle Edit 가서 자막에서 고치고 고치고 그렇게 검토를 하시면 됩니다. 맞춤법 검사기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맞춤법 훈련도 물론 하셔야 돼요. 맞춤법 공부를 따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찾아 바꾸기 기능이 역시 있는데, 예를 들어서 번역을 하다 보면 특정 용어를 다른 용어로 일괄 싹 바꿔야 되는 경우들이 자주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걸 이제 하나하나 찾아서 일일이 바꾸면 너무 힘드니까 한 번에 바꾸는 방법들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단어 찾는 거는 단축키 컨트롤 F인 거 아시죠? <clears throat> 윈도우 뭐 기본 단축키라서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단축키 설명할 때 말씀드렸을 텐데 컨트롤 F에서 특정 단어를 찾은 다음에 또 다음 찾고 다음 찾고 다음 찾고 할 때 F3, F3, F3 키 누르면 되고, 다시 이전 찾기, 이전 찾기 하려면 Shift F3, Shift F3 누르면 다시 이전으로 찾을 수 있다는 거 설명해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H 누르시면 이것도 윈도우 공통 단축키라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비슷하게 많이 이렇게 작동을 하는데 컨트롤 H 쓰면 H 누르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요 단어를 일괄적으로 다 이렇게 바꿔라 라고 이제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두 바꾸기를 누르면 한 번에 싹 다 바뀝니다. 자, 근데 여러분 조심하실 거, 굉장히 조심하실 거. 한국어는 받침이 있는 말 없는 말에 따라서 뒤에 나오는 조사가 달라지잖아요. 지금 이 조상이라는 말은 받침이 있으니까 뒤에 조상이, 조상을 이라고 조사를 썼겠죠. 근데 선조라는 말로 바꿀 거면 선조가, 선조를 이런 식으로 뒤에 나오는 조사가 바뀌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가 조사까지 자동으로 바꿔주는 기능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받침이 있다가 없어지거나 없다가 생기는 그런 용어를 바꾸실 때는 이렇게 용어를 쫙 찾아 바꾸기 위해서 바꾼 다음에 그 해당 용어를 다시 컨트롤 F에서 하나하나 찾으시면서 조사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없는지 확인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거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요거 깜빡하시는 분들은 네, 그 잘못된 조사가 달라붙는 경우들이 종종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 건 좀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Subtitle Edit 기본 강의는 끝이 났습니다. 지금 만약에 Subtitle Edit을 처음 배우시는 분이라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모든 프로그램이 처음 접하면 당연히 어렵죠. 근데 여러분 나중에 영상 번역가가 되어서 작업을 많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굉장히 쉬운 프로그램에 속하거든요. 여러분 너무 지레 겁먹지 마시고요. 다시 앞으로 가셔서 복습하시고 여러분이 실제로 프로그램 켜가지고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져요. 네, 자막 작업하시게 되면 밥 먹듯이 Subtitle Edit 켜가지고 이제 하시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방 익숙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각종 기능이나 단축키 같은 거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이걸로 부족하다. 나는 더 많은 걸 배우고 싶다. 더 효율적으로 더 빨리 작업하고 싶다 싶으신 분은 Subtitle Edit 심화 강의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